Hold me close till I get up. Time is barely on our side. I don't wanna waste what's left.
반갑습니다 여러분. 스포츠 빅데이터의 새로운 패러다임 요타데이터입니다. NBA 오늘의 데이터 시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틀랜드와 뉴올리언스 경기의 데이터입니다.
Hold me close till I get up.
플레이오프를 제외한 정규 시즌 경기에서 두 팀이 연이어 맞붙을 경우 직전 경기 3쿼터까지 7점 차 이상 앞서며 리드하던 팀이 역전당하며 패배했을 경우 어땠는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2010 시즌부터 총 9경기 오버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총 9경기 평균 언오버 마진 플러스 10.17로 오늘 뉴올리언스와 포틀랜드의 상황과 정확히 일치했던 팀들은 상당히 다득점 성향이 강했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뉴올리언스와 포틀랜드의 경기 다득점 양상의 오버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